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요즘에 바쁘다는 핑계로, 그죠? 바쁜 중에서도 시간을 내서 영상을 많이 올려드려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지 못해서 많이 죄송합니다. 다른 분들도 많이들 바쁘시겠지만 일곱이도 좀 여러 가지 일로 좀 바빴네요. 그래서 영상을 저번 주는 한 번밖에 못 올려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죄송하고요. 오늘은 좀 다저녁이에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을요, 도향분 화분에다가 다 심어봤어요. 골고루 한상 차릴 수 있는 만큼 심어봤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고요. 또 도향분이 흙마름이 좋다 보니까 좀 물른다 하는 애들을 이렇게 심어 놓으면 참 좋다고 해요. 키워보신 분들의 그런 말씀이거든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해요. 하나하나 보여드리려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떤 아이를 먼저 보여드릴까요? 도향분 말고요. 우리 집에 부여분에 이렇게 부용철화를 심어 놨었잖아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아주 붉게 물이 들어서 있거든요. 이 부용은 좀 큰 아이예요. 저희 집에 작은 아이도 있어요. 혹시 이 아이들을 구입하고자 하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아이는요, 부용철화예요. 뒤도 한번 볼까요? 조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한번 돌아볼게요. 이렇게 뒷모습이에요. 이 아이가 주택 이렇게 부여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그런데 무탈하게 아직은 좀 됐어요. 그죠? 근데 좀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여름 무사히 잘 나기를, 아마 뿌리 잘 내리고 하면 괜찮을 거예요. 이 아이가 부용 철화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9mm예요. 숲속의 요정이라고 하는 9mm. 밖에서 노숙을 시켰더니 조금 거칠거칠하게 물이 들었어요. 잎장이 조금 이렇게 상한 듯한 그런 상처도 있었고요. 추위에 더위에, 그죠? 한낮엔 더웠었고 또 새벽녘에 또 추웠을 때 이 아이가 견디느라고 많이 힘들었나 봐요. 잎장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아이거든요. 더 오래 묵으면 약간 노란빛을 띠면서 물이 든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긴 화분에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리고 두 아이를 심어서 한 아이는 우리 다육이 정원 거기다 갖다 놓으려고 갔고요. 한 아이는 우리 일곱이니 놀이터에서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우주목이에요. 좀 묵은둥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아이가 이 아이를요, 분재 잡듯이, 분재 모양 잡듯이 이렇게 철사로, 분재 철사로 이렇게 다 모아 놓더라고요. 근데 그게 또 작품인 것 같았어요. 이렇게 심어서 놓은 거를 제가 여기다가 앉혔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인사드리고 그렇습니다. 우주목이요, 물이 들면요 아주 멋지게 물이 들죠. 이렇게 주황빛도 가깝고 노랑빛도 가까운 그런 아이로 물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이 아이가요, 우주목이에요. 그리고 여기 뒤에는 벤바디스예요. 제가 저번에 두 아이를, 좀 큰 아이 두 아이를 구입해 와서 심어 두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리를 잡았나 봐요. 벤바디스가 이제 조금 묵었다 하면 가격이 있더라고요. 매장마다 구해오기가 좀 힘든가 봐요. 부탁을 드려도. 예, 두 아이만 딱 구해주셨거든요. 이 아이가 벤바디스. 물 들면요 핑크핑크하게 들어요. 예전에 우리 아이들은 이쁘게 물든 아이들은 다 시집을 갔는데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잘 살고 있겠죠? 이 아이가 벤바디스. 그리고 국민이에요. 이 아이는 구미무예요. 예전 예전 국민이 아이였는데요. 요즘에는 조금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를 하나 심어 두었답니다. 라인이 물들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괜찮아요. 아주 멋진 아이예요. 이런 분에다가 심어 두었어요. 그리고 이제 도향분에 심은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먼지가 좀 있어서 분무를 살짝 했거든요. 더 이뻐 보이죠? 이 아이가 멜로우 옐로우, 옐로우 멜로우, 아무튼 그래요. 그런 아이인데 얼굴 하나짜리가 작은 아이가 와서 이렇게 도향분에다가 노란색에다가 심었어요. 아마 이 아이도 잘 자라겠죠? 아마 요 멜로우 옐로우는 제가 밴드에도 영상에도 한번 올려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포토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양진이에요. 양진 묵은둥이를 뽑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봄에는요 이렇게 노란노랑한 그런 색감이 눈에 확 띄고요. 또 연두연두한 색감도 눈에 확 띄어요.
양진이 아마 지금 물이 참 이쁘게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 아이는 아이시 그린이에요. 저번에도 올려드렸던 아이인데요. 이제 제가 화분에 심어서 오늘은 심어진 아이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아이가 아이시 그린인데요. 좀 묵혀서 왔대요. 그래서 여름에 잘 녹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일곱이가 한번 지켜보려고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얼굴 3두인데요. 아주 짱짱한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아이시 그린이에요. 그리고요, 이 아이는 도향분 신제품이래요. 캐릭터분이라고 왔는데요. 이 아이는요, 우리 천안에 사는 이모가 이 그림을 보더니 이 그림을 보면서 이게 아가씨일까 아줌마일까 했더니 아줌마래요. 그래서 아줌마 분으로 통하는 그런 아이예요. 근데 약간 연두빛 색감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 계절에 딱 어울리는 것 같고요. 앞으로 올 계절에도 참 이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도향분 22,000원 정도 하는 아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12,000원 하는 도향분이에요. 사이즈 괜찮고요. 이런 아이들 충분히 작은 아이들 아니에요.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은 그런 사이즈 아이들이거든요. 화분도 다육이도. 그리고 여기다가는 뭐를 심었냐면은요, 홍치아 철화를 작은 아이를 심었답니다. 요렇게 색감 너무 이쁘죠. 홍치아가 물이 들면 완전 뿔긋뿔긋하게 물들고요. 이 아이가 쌩얼이에요. 키가 좀 자라는 아이이지만 그래도 색감이 너무 이쁘게 물이 드니까 이렇게 이쁘게 봐주세요. 그리고 똑같은 분이에요. 이 아이는 파란 머리를 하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보세요. 이 아이는 월금을 심었어요. 저희 집에 월금이 딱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월금이 3두예요. 이 아이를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이제 일곱이는 이쁜 화분이 오면 이렇게 심어서 한 번씩 보여드리려고 해요. 사이즈도 알려드렸으면 좋겠는데 제가 못 알려드리네요. 한 지름이 한 8cm 정도 될 것 같고요. 높이는 한 12, 3cm 정도 될 것 같아요. 가격은 22,000원짜리 화분이고요. 월금은 20,000원짜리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스키네리. 요즘 또 스키네리가 이렇게 또 라인이 물이 이쁘게 들고 있고요. 이 아이는 한 15,000원 하는 아이예요. 그리고 요 사각분에다가 심었습니다.
이 아이가 스키네리. 그리고 두 번째 칸으로 가면은요, 요 아이를 가격보단도 이름을 잠시만요. 제가 후딱 가서 이름 알아올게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이 아이 이름이요, 엔젤리나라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가 묵은둥이 군생이 있더라고요. 한 4두 있는데 가격이 꽤 해요. 이 얼굴 하나만 하나짜리 있는 이 외두만이라도 이게 3만원이거든요. 근데 한 3, 4두 있는데 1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엄청 이뻤어요. 그 이쁜 모습을 보고 이 아이를 데리고 왔거든요. 이 아이는 도양 이렇게 주황색 분에다가 심어봤어요. 잎장도 좀 도톰하면서요, 맑은 그런 살구빛이 드는 것 같아요. 이쁜데요. 이 아이가 엔젤리나 인사드렸고요. 이 아이는 나나 후쿠미니 자연 군생이더라고요. 심을 때 보니까 이렇게 이쁘죠. 정말 저희 집에 대품에 있는 일곱인의 얼굴로 있는 아이가 있거든요. 너무 멋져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거든요. 이 아이는 살짝 스프레이를 했더니 약간 붉은빛이 돌아요. 이 모습 이대로도 참 이쁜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요, 나나 후쿠미니 요런 노란색 도양분에다 심어봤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창이에요. 원종 누브라. 이 아이는요, 얼굴이 사두예요. 저기 아가가 이렇게 보이시죠? 이 아이도 아주 어둡게 검붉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도 자연 이쁘죠? 이 아이가 원종 누브라. 그리고요, 이 아이는요, 독일 샴페인이에요. 좀 묵어서 그런지요, 잎장이 통통하고 보세요. 통통하면서 짧아졌어요. 물이 들면 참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요즘에는 크는 시기라 그런지 이렇게 약간 속잎이 이렇게 푸른푸른 옥색이 나요. 이렇게 이 아이도 도양분, 이 화분 정도면은요 한 18,000원 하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가 창 심어도 괜찮고요. 10cm 가량 되거든요. 이 아이가 지름이. 그래서 충분하게 심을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는 이름이 참, 이름도 이쁘지만요, 색감이 너무 이쁘죠. 맑고 여기가 콜로라타 브랜드라는 아이예요. 저도 처음 접하는 아이거든요. 근데 색감이 참 곱다. 예, 괜찮아요. 이뻐요. 그래서 시원한 그런 푸른색 불에다가 심었습니다.
그리고요, 이 아이는 핑크핑크 페냐예요. 이 아이도 참 이쁜 아이예요. 살짝 분도 나요. 페냐도 마찬가지로 분이 나지만 이 아이 콜로라타 브랜드도 분이 나는 아이예요. 그러니 될 수 있으면 잎장 끝을 만지면 안 되고요. 잎장을 만지지 마시고 살살 보셔야 돼요. <laughs> 이 아이가 페냐. 그리고 이 아이는요, 손톱 좀 보세요. 이 아이가요, 원종 에보니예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으로 들어온 아이인데요. 손톱 끝이 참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요. 참 다육이의 매력은 그저 알 수 없어요. 너무 멋져요. 이렇게 이 그림도 참 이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한 지름이 7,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창, 뭐 크지 않는 창은 심을 수 있어요. 이 아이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약간 타원형이거든요. 얼굴 두 아이가 있는 로라예요. 저희 집에 로라가 이렇게 딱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색감이 너무 맑고 이뻐서 아껴둔 아이인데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인사드리려고요. 이 아이가 로라. 요즘은 참 로라도 보기가 드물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서 인사드립니다. 로라 인사드렸고요. 요 아이도 타원형. 요 아이는요, 러블리 로즈예요. 내 아이뿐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더 많았으면 더 다복하게 심었을 것을요. 요 아이가 내 아이뿐이라서 이렇게 돌베개로 앞을 좀 심심치 않게 놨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소울앤. 소울앤이 물들면 정말 정말 이쁘잖아요. 이 아이는 쌍두예요. 이 아이는 한 12,000원 하는 아이거든요. 요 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그리고요, 이 아이는 미니마인데요. 계절금이에요. 인위적으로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보면 참 이쁜 아이예요. 이렇게 약간 좀 뽀얀 부분이 햇빛을 보잖아요. 핑크핑크하게 변해요. 참 이뻐요. 그래서 몇 아이 이제 남지를 않았어요. 요 아이가 9,000원 했거든요. 아마 밴드에도 우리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려요. 제가 하나 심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냥 심는 것보다 이렇게 화분에 옮겨서 보여드리면 더 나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이 아이가요, 미니마 계절금이었고요.
이 아이도 심어봤어요. 이 아이가요, 빙산이에요. 빙산 삼두. 분갈이한 지가 좀 돼서 그런지 이렇게 맑게 핑크빛이 돌게 물이 들었어요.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흙이나 양분이 많기 때문에 아직 이렇게 물이 들진 않았는데요. 저희 집에 와서 분갈이 해서 놔둔 아이는 이렇게 물이 들어있더라고요. 참 이쁘죠? 도톰하면서도 이쁘고 그래요. 그래서 일곱이네 아이들을 이렇게 한 상을 차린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인사드렸습니다. 날이 어둑어둑해지는데요. 그렇지만 요 이쁜 아이들이 있기에 다육맘들은 많이 행복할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이 정말로 정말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왔는지 모르겠지만 이 아이들이 주는 기쁨이요, 우리 사람들에게 주는 기쁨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죠? 어떤 분들은, 아픈 분들은 이 아이를 보면서 힐링을 하고요. 그리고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들과 그저 말벗도 되고, 어르신들은 특히나 혼자 계시고 외로우신 분들은 이 아이들이 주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오죽했으면 다육식물을 반려식물이라 했겠어요. 그죠? 일반 식물하고 조금 다른 느낌의 그런 아이들인 것 같아요. 이 아이들과 얘기가 된대요. 이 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죠? 곧 아마 더워질 것도 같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과 좋은 계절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세요. 일곱이네는요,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아이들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다음에는 이제 포트에 있는 아이들도 보여드릴 거고요. 이쁘게 심겨져 있는 아이들도 이제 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 일곱이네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내일도 모레도 매일매일 행복한 날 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